앞에만 이렇게 있네. 어, 핸드폰 떨어뜨릴 것 같아, 무서워.
야, 장난 아닌데?
보여?
어? <laughs> 잘 안 보여. 야, 근데 어차피 저 어두운 데만 보이지 않을까?
나 이런 데로 핸드폰 떨어뜨릴까 무서워. 그치?
아침이나 저녁에 한 번씩 밥을 주면은 얘네들이 여기서 방황을 하더라고.
밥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야?
엄청 큰데?
뭐, 잉어야, 뭐야?
날치 같은 알치.
어디? 이거 잉어야?
야야!
어, 이리 와봐.
왜, 왜, 왜? 뭐 있어?
이거 어머, 신기해.
어! 이거 엄청 큰데?
손인가 메기가
우와. 어, 쟤는 빠뜨릴 것 같은데?
머리가 진짜 크다. 엄마 내 팔 조금 더 주고.
어, 뭐 먹었어.
팔쪽은 네 다리 통과.
잠깐만.
<laughs> 내 허벅지에 되게 그래, 허벅지만 하네. 저걸 잡으면
근데 밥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오는 거야.
핸드폰 조심해, 떨어뜨리지 말고.
조심해야지.
이거 엄청 많이.
어.